뭔가 보여주기 위한 예식들을 부모님들에게 맞춘 예식.
호화롭고 성대한 예식을 치르고자 하는 욕구들이 가장
이제는 남의 눈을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제는 결혼식을 스스로 디자인을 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장소에서 자기 표현을 하는 신랑 신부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2019년도 마이데니에서 제안하는 라인업의 컨셉은 changeable wedding wear입니다.
웨딩드레스에서 과감히 오버스커트를 벗어 제끼면 변화가 된다든가, 투피스 형식의 어떤 웨딩드레스에서 풍성한 스커트를 간단한 스커트로 바꿔서 애프터룩으로.
웨딩드레스에 대한 고정관념이나 어떤 관습 이런 거를 좀 깨버리기 위해서 장소에 따라서 또는 용도에 따라서 좀 다양한 코디네이션이 가능하고 mix match가 가능한 changeable wedding wear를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웨딩드레스가 단순히 웨딩드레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소장할 수 있도록.
이번 드레스는 cigarette pants를 이용한 웨딩드레스 룩인데요. 어떤 한 신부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왜 웨딩드레스는 다 치마여야 하느냐. 보시면 이 cigarette pants와 이 bustier top을 이용해서 우아하고 또 신부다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오버스커트를 타프타 소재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좀 새로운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는 마이데니의 팬츠 웨딩 룩입니다. 일단 입장 상태가 끝난 다음에 과감히 이 오버스커트를 벗으신다면 자켓을 이렇게 입으신다면 office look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